자, 그 다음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좌표 평면 위에 점이 있는데 에, 오에이비를 O', A', B'를 이동한 어, 평행이동 그 규칙이 있다. 그랬을 때 점 A'의 좌표가 구 이일 때 삼각형 O', A', B'에 내접하는 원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다. 에이비씨를 찾아라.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평행이동량을 바로 알 수 있잖아. 맞지? 왜냐면 A가 지금 사 영이라고 알려줬는데 평행이동을 해서 A'에 옮겨졌는데 그 점의 좌표가 얼마? 구 이래. 그럼 이 말인즉슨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오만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맞지? 그러면 지금 삼각형이 이렇게 이동해 나가는 거랑 똑같이 원도 그렇게 이동해 나갈 거냐? 그러면 <clears throat> 기존에 있었던 원의 방정식을 잡은 다음에 평행이동식에서 펼친 게 저 지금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는 얘기지. 맞지? 그러니까 이거 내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따서 요 평행이동 그거 어, 변환만 해주면 답이 되겠습니다. 맞죠? 지금 보면은 여기가 사 영, 여기가 영 삼이니까 지금 이거 내심이니까 접하는 거, 접하는 거, 접하는 거 탁, 탁, 탁 해주면 반지름 길이 구하는 공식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지금 사고 여기가 오니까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을 알려고 하면 이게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둘레 얼마야? 십이죠. 맞죠? 이게 그거 뭐지? 중이 때 배웠었던 거. 음. 그래서 약분, 약분 시켜주면은 요게 십이가 약분, 약분, 약분 되면서 R 값이 이게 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요게 반지름이 일이고 반지름이 일이니까 X축, Y축이 동시에 접하는 원이죠. 맞죠? 그러니까 요 원의 방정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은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이제 요 평행이동 양을 생각해주면 X축으로 오만큼 평행이동했다는 말은 X자리에 X 빼기 오를 대입했다는 거고 Y 플러스 이라는 거는 Y축 방향 이만큼 들어 올렸다는 거는 Y자리에 Y 빼기 이를 대입한 것과 같으니 그대로 대입해주면 되겠죠. X 빼기 그러면 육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글씨 왜 이래? Y 마이너스 삼의 어, 전체 제곱은 일이다 해서 전개를 해주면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대로 써주시고 그 다음 마이너스 십이 엑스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구 와이 그 다음에 어, 삼십육, 구, 사십사 넘어오면 음, 사십사 어, 이렇게 이퀄 영이니까 요게 A고 요게 B고 C죠. 어. 그래서 다 더해주면 이십육이 되겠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았어요. 자, 그 다음에 사십 번.
자, 사십 번 같은 경우는 자, 거기 좌표 평면 위의 점 삼 콤마 사를 지난 직선 중에서 원점과의 거리가 최대인 직선의 L이다. 자, 이거 파트 원의 일 번 문제랑 똑같아요. 파트 원 봐봐. 파트 원의 일 번. 파트 원 일 번 지금 봤지? 봐봐. 파트 원 다시 일 번을 보면 점 마이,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난 직선 중에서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최대. 아, 오케이? 기억나? 지금 다시 사십 번 복귀. 점 삼 콤마 사를 지난 직선 중에서 원점과의 거리가 최대인 직선 L. 발문이 퍼펙트하게 똑같죠. 우리는 그러면 이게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최대인 거는 그 점에서 원점에서 삼 콤마 사를 지나는 직선을 생각했을 때 수직이다. 그죠? 그랬었단 말이야. 아, 똑같은 거 나오죠. 그죠? 어, 그러니까 우리는 자동으로 이전에 학습했던 경험이 있으니까 원리도 설명했었어. 그 동심원 그려가지고 접하는 거, 접선. 그러니까 원이 있고 여기 삼 콤마 사가 있을 때 원점부터 거리가 최대인 직선은 이 직선 O, 여기를 뭐, 뭐랄까? 뭐 A라 오에이랑 수직인 거라는 것을 잘 알고 있죠. 이게 L이다. 이거 독해 못하, 못하면 아예 터지는 문제죠. 그죠? 음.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가 삼분의 사니까 직선 L의 기울기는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어서 마이너스 얼마니? 사분의 삼이 되겠죠. 그럼 직선 L의 방정식 바로 잡힌다 이거야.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다가 x 빼기 삼 플러스 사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맞죠? 이 문제는 이게 포인트지? 직선 L 바로 잡는 거. 그 다음에 원점, 원위의 점이랑 직선 L 사이 거리 최소값. 자, 이건 개뻔하죠. 그죠? 원의 중심이랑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한 다음에 최소값 구하려고 그럼 반지름 빼, 빼는 게 최소값이죠. 어, 끝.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사십 번. 어. 자, 그 다음에 사십일 번 보겠습니다. 사십일 번. <clears throat> 좌표 평면의 점 A랑 B랑 C가 있는데 C는 안 좋네. C는 그냥 미지수 줬네. 자, A, B, C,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에이씨비의 이등분선이 원점을 지날 때 점 C랑 에이비 사이 거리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럼 그림을 살짝 묘사를 해볼까? 이렇게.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고 어딘가에 C가 있는데 뭐라고 했어? 에이씨비의 이등분선이 각 이등분선이야? 그게 원점이잖아요. 이렇게. 어, 여기 거기 똑같다는 거거든요. 음. 그랬을 때 C랑 에이비 사이 거리의 최대값을 구하래. 이건 직관적으로 판단이 불가능해. 그죠? 어, 이 상황에서 최대값이 바로 보인다. 어, 정신적으로 좀 특이한 사람. <laughs> 야, 그러면 <clears throat> 에이 오 지금 좌표는 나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콤마 사, 그 다음에 B는 삼 콤마 마이너스 육이 나왔으니까 일단 어, 거리를 구해보면 이게 이 루트 오죠. 이 루트 오고, 이 루트 오고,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삼 루트 오. 그래서 어, 몇 대 몇이지? 이 대 삼이죠. 그럼 각 이등분선 성질이 뭐, 뭐가 있었냐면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이 길이 대 이 길이죠. 그러니까 비율이 이 대 삼이다 이거야. 맞지? 아, 그러면 C의 좌표가 A, B라고 했을 때 에이씨의 길이와 비씨의 길이의 비가 이 대 삼인 걸 알고 있다. 해서 구해주면 에이씨는 루트 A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플러스 B 빼기 사의 전체 제곱 대 비씨, 비씨는 루트 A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육의 전체 제곱이 이게 이 대 삼이다 라는 비례식을 써줘야 되겠죠. 이렇게 각 이등분선 성질을 쓴 거야. 그지? 이렇게. 그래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해가지고 어, 제곱해서 정리해줘야 돼요. 어, 그건 계산 생략. 어, 정리해서 계산하면 그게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clears throat> A 플러스 육의 전체 제곱 플러스 B 빼기 십이의 전체 제곱이 백팔십이 나옵니다. 오, 계산. 그럼 이거는 어떻게 읽어야 되는 거야? 리딩. 이건 그거죠. X 플러스 육의 전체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십이 제곱 이퀄 백팔십 인 원 위의 점 A, B요. 맞지? 아, 대입된 거구나. 해서 점 C가 나타내는 이게 자취죠. 어, 자체 방정식이죠. 이게 점 C가 나타내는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그럼 잡아내고 걔랑 누구? 직선 에이비 사이 거리 최대값이야. 그럼 또 똑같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오늘, 그, 오늘 생각해. 중심이 마이너스 육, 십이고, 야, 루트 백팔십 반지름 얼마냐? 루트 백팔십이면 뭐 얼마지? 육 루트 오네. 아, 육 루트. 그러니까 얘랑 어, 누구? 직선 에이비야. 직선 에이비. 직선 에이비의 거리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 그걸 생각해야 되겠죠? 일단 직선의 방정식을 생각해야 될 것 같아. 그럼 직선 에이비의 방정식을 구해보자.
Y는 자, 지난 한 점이, 아, 일단 기울기부터 뭐야? 오분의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인가요? 맞죠? 어. 아, 그, 아, 그냥 바로 이거네. 원점 지나잖아. 마이너스 이엑스 아닙니까? 맞죠? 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어, 쉬웠어요, 이거. 근데 여기서 봐봐. 포인트가 여기야. 에이비의 직선의 방정식이 지금 y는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그랬잖아. 어? 직선 에이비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다는 거야. 오, 상당히 특이하죠, 그죠? 아, 그러면 봐봐. 뭐라고 했어? 거리 최대요? 반지름이죠. 됐어? 왜냐면 반지름이어야 이, 이 원위의 점이 C인데 반지름이어야 가장 긴 거 아니야? 이해됐지? 수직인 것도 알 수 있죠. 수열바 다 내렸어, 그지? 아, 그래서 답은 얼마? 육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small m이 육 루트 오니까 제곱값은 백팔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 문제 좋았어요. 요 정도만 돼도 어, 대부분 지지를 칠 것 같은데 어, 문제가 상당히 좋아요. 음. 이 여기까지 왔었어도 하, 요거 요거 못 보면 중심을 지난다. 직선 에이비 위에 원의 중심이 있다. 이걸 못 보면 어, 문제가 상당히 어려워질 수 있으니 잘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음. 자, 그 다음 사십이 번. 사십이 번은 할 얘기가 없습니다. 왜요? <laughs> 자, 어, 길이의 최소값 구하는 문제지? 그럼 이건 어떻게 하라 그랬었냐면 정해지는 정점들을 대칭시켜서 쭉 펴가지고 일직선 만들면 되는 거죠. 아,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니까 아, 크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C를 대칭시키고요. D를 대칭시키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쫙 일직선 만든 다음에 그 직선의 방정식 잡아서 점 E에 좌표를 잡으면 되겠습니다. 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사십이 번 알겠죠? 이 정도 스케치. 그 다음에 사십삼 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 어려운데? <laughs> 사십삼 번. 음. 파트 원에서 고쟁 문제랑 아이디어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래서 나는 내신 대비 문제들을 얘기를 할 때 뭐 고일이든 고이든 고삼이든 뭐 다 똑같은데 애초에 모든 내신 문제집들 뭐 센, 알피엠, 아플 뭐 그런 잡것들 많잖아. 전부 다 모의고사 베이스야. 당연한 거 아니겠어? 거기서 다 베껴오는 거야. 그러니까 모의고사만 잘하면 돼. <laughs> 자, 어, 두 점이 있습니다. A랑 B가 있는데 일 사분의 점 C가 있어요. 에이씨는 비씨를 만족시킨다. 저 무슨 삼각형 되는 거야?
이등변.
이등변 될 거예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에이씨랑 비씨를 똑같이 또 일 대 삼으로 내분할때요. 어, 이거 지금 한 세 번째 보고 있어요. 이 책에서. 자, 다시. 지금 이렇게 돼 있어.
일 대 삼이요. 일 대 삼이요. P요, Q요, C요, A요, B요. 에이비랑 에이씨가, 에이씨랑 비씨랑 같아? 이등변이야? 그리고 내분점 피큐, 내분 비율이 똑같아? 그러면 피큐랑 에이비랑 뭐다? 평행한 거죠. 아, 그지? 아, 이거 많이 나오고 있어, 그지? 또 무게중심을 G라고 했다. 누구? 씨피큐의 무게중심. 여기 G야. 씨지의 길이가 루트 십이다. 똑같죠? 그 고쟁이 문제랑. 뭘 찾아라? A랑 B를 찾아라. 여기 이 점의 좌표를 찾아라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A가 영 콤마 육, B가 십팔 콤마 영? 오, 뭐야? 자, 아이디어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평행하면, 자, 다시 씨피큐랑 삼각형 씨피큐랑 삼각형 씨에이비 아, 뭐하다? 닮았다. 닮은 비도 몇 대 몇? 아니지. 이 대 삼. 왜냐면 여기 일, 아, 삼 대 사. 아, 미안! 맞아요. 삼 대 사 맞아요. 삼 대 사. 어, 그치. 닮은 비가 삼 대 사라는 것도 알고, 알고 있고, 넓이 비도 뭐, 구, 뭐, 구 대 십육 이런 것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자, 무게중심 정의는 중선의 교점, 맞지? 그럼 씨지가 연장됐을 때 탁 어디에 꽂혀? P랑 Q의 중점에 꽂히겠죠. 걔를 편의상 M이라고 하자. 그럼 또 그것도 또 연장했을 때 닮음이니까 여기도 당연히 길이가 똑같은 중점에 도달하겠죠. 그게 무게중심이니까 여기 N, M. 그럼 또 여기서 그걸 알 수 있겠네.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삼 대 일이요. 닮았으니까. 근데 G는 씨엠의 이 대 일 내분점이요. 근데 G가 현재 루트 십이라고 했어. 아, 씨지가. 그러면 요 길이는 씨엠은 이분의 루트 십이요. 여기까지 됐지? 해서 씨엠의 길이는 루트 십 더하기 이분의 루트 십이니까 이분의 삼 루트 십이 되겠습니다. 맞죠? 그럼 씨엔의 길이도 구할 수 있어요. 맞죠? 이렇게. 몇 대 몇? 삼 대 일. 그러면 이 길이의 삼분의 일이 이거잖아. 그럼 요 길이 추가시켜주면 되는데 지금 씨엠의 길이가 이분의 삼 루트 십이야. 그러면 엠엔? 엠엔의 길이는 아, 이렇게 갈까? 삼분의 사잖아. 씨엔이 맞지? 이 길이에 삼분의 사. 그럼 바로 가자. 씨엔은 삼분의 사 곱하기 씨엠이니까 이분의 삼 루트 십이요. 그럼 얼마요?
이 루트 십이네. 씨엔이. 그치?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근데 n이 얘랑 얘 무슨 점이라고 또? 중점이에요. 그럼 n이 평균이니까 구, 삼이 되겠네. 즉 C의 좌표가 구, 삼이고 n의, 아, 아, <laughs> n의 좌표. n의 좌표가 구, 삼이고 C의 좌표가 지금 A, B니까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에서 요거 하나 구할 수 있겠습니다. 맞죠? 그러면 루트 A 마이너스 구의 전체 제곱 플러스 B 빼기 삼의 전체 제곱이 얼마? 이 루트 십이다. 지금 미지수가 두 개, 식 하나 하나 찾았어요. 식 하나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아. 그 다음 뭘까? 그 다음, 그 다음 포인트. 뭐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사실 앞에서 표시하고 들어갔었어야 돼. 이래서 조용히 어렵죠? 여기까지는 아마 왔을 것 같은데 대부분이 문제 풀면. 라스트 하나. 나는 여기를 알아야 되죠. 그러니까 좌표를 알아야 돼. 좌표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정보들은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쓰거나 아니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알 수 있거나 그런 거죠. 근데 지금 우리가 길이 정보들을 썼단 말이야. 이거 지금 길이로 쓴 거잖아. 그치? 그럼 정보 하나만 더 있으면 돼. 뭘까? 거기가 또 포인트가 되죠. 사실 앞에서 표시하면서 들어왔었어야 돼. 지금 안 쓴 조건이 뭐야? 라고 했을 때 뭐라고? 이거? 에이씨랑 비씨랑 같다며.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은 뭐 해야 돼? 이등변 삼각형 보면 뭐 해야 돼? 네? 수세 말이야. 근데 같다며. 같다며. 콜? 수직이었다고 해서 라스트 하나 더. C, N의 기울기가 얼마입니까? 라고 했을 때 요 기울기는 십팔분의 육이니까 내려가는 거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럼 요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 수직이니까 삼이죠. 삼은 이렇게 좌표가 튀어나와 있잖아. 그럼 A 빼기 구분의 B 빼기 삼을 해준 게 삼이다 하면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 A, B가 풀리면서 좌표가 결정되겠습니다. 끝. 오케이? This is forty-three. 어, 상당히 중요한 문제.
이 정도만 돼도 뭐 내신에서는 킬러고요. 어, 모의고사에서도 상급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지금 푸는 거 앞에 파트 원 고쟁이 문제에서 똑같이 한번 연습했었습니다. 그죠? 어. 다음에 사십사 번까지 보고 잠깐 정리하고 갈게요. 사십사 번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공이칠 공삼. 아니, 그림이 힘드네. 일단 원부터 그려. 그 다음에 L이랑 L' 현재 뭐함? 평행함. 맞지? L이랑 L' 현재 평행하대요. 기울기가 똑같다는 거지. 아, 그림이 상당히 힘들게 돼 있네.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거야? 여기 Q야. 그 다음에 여기 접점을 P랑 Q. 오케이. 그럼 그 정도 알겠다. 이거 지, 지름이지? 응, 지름. 그리고 당연히 뭐야? 접하니까 수직이다. 아, 이게 이거 애들 이런 거 표시 잘 안 하더라? 표시해야 돼. 나 맨날 똑같은 거밖에 안 하는데. 자, 그리고 O가 어딘가에 있어? O가? 어딘가에 있어. 근데 무슨 삼각형? 아, 나 정삼각형이래요. 이렇게. 정삼각형도 무슨 삼각형의 일종이야? 그렇지. 뭐 해야 돼? 응, 반띵. 그치. 아, 이런 거 하면 된다니까? 어, 그럼 얘랑 얘 중점 여기. 됐어요? 그럼 여기 A, B입니다. 지금 L의 방정식을 줬죠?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오요. 그러면 어, 두 가지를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일단 지름부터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원의 정보 지름 어떻게 구해? 라고 했을 때 아, 변장이? 인정? 그러면 얘랑 원점 사이 거리 구하면 되지. 암산 루트 오분의 오야? 그럼 루트 오네. 됐어요? 일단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푸는 게 어, 좀 갈리는데 이렇게 볼게요. A, B랑 이 직선 사이 거리가 x, 루트 오인 거야. 그치? 그래서 일단 식 하나 쓰자. 어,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오 이퀄 영이랑 A, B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 거리는 역시 루트 오분의 절대값에 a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오, 요게 루트 오다 해서 절대값에 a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오가 오다. 그러면 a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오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다. 그러니까 a 마이너스 이비는 영이거나 또는 a 마이너스 이비가 마이너스 십인 거. 여기까지 괜찮죠? 절대값 그냥 푼 거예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풀이가 갈 것 같은데 선생님은 어떻게 봤냐면 역시 도형의 성질 정삼각형을 왜 줬을까 생각해야 돼. 몇 도인데? 육십 도지, 맞죠? 어, 오케이. 그러면 봐봐. 어, 여기가 어, 이 루트예요. 그죠? 한 변 길이 이 루트야? 그럼 여긴 뭐야? 정삼각형의 높이죠. 자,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의 높이는 어떻게 돼요? 이것도 못 외운 애들 되게 많더라. 이분의 루트 삼의 A죠. 그러면 요거는 이분의 루트 삼의 이 루트를 곱한 거니까 얼마야? 루트 십오인가요? 맞잖아, 그지? 아, 그러면 원점이랑 여기까지 거리가 그게 루트 십오니까 추가시켜주면 되겠네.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십, 아, 루트 십오요. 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십오인 건데 여기서 뭘까? 하나 더 추가시켜야 돼요, 그죠? 제곱 제곱의 합이 십오예요. 그럼 이거 아니면 이거거든요? 뭘까요? 이거 어떻게 잡지? 연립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일단 여기까지 왔으면 틀리진 않아. 왜? 이거 아니면 이거잖아. 그러니까 둘 중에 되는 거 넣어서 답 내면 돼. 근데 시간 낭비 없이 이건지 이건지 얘랑 섞을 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건 뭘로 정하죠? 뭘로 정해? 어떻게 해야 돼? 네? <laughs> 조건 하나 더. 어디 있을까? 뭐 여기까지는 지금 틀린 거 없어. 틀린 거 없고 정해, 정해주기만 하면 된다고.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 분의 이거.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A고 여기가 B란 말이야. 이건데 제곱제곱이야. 아, 아, 이게 괜찮을라나? 얘랑 얘도 뭐야? 아, 이거 너무 어렵나? <laughs> 아니, 잠깐. 그러니까 음, 다 왔어요. 왔는데 조건식 하나만 더 결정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거리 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에서 음, 이게 제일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넣어서 음, 얘 넣으면은 이게 모순이 나오거든. 좌표가 안 맞아. 그러니까 A랑 B가 지금 일단 그거 여기 원점이고 여기 지금 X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A, B가 일사분면 위의 점이라는 건 뭐 지금 그림에도 잘 나와 있죠. 그러니까 얘 쓰면은 터지거든요. 그, 그, 둘 다 양수 그게 안 나와서 어, 모순이어서 얘 탈락이고, 이렇게 들어가니까 들어가서 요게 A는 이비가 되고 요거 들어가서 계산하면 B는 루트 삼에 A는 이 루트 삼 이렇게 그냥 나와요. 어, 요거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그렇게 해서 구해주면 음, A 더하기 B는 삼 루트 삼, 일 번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A가 이거 둘, 둘 중에 정하는 걸 조금 더 어, 기하적으로 관찰해서 풀 수도 있는데, 그냥 뭐 여기 나왔을 때 절대값 보면 그냥 쫄지 말고 플러스 마이너스 한 다음에 얘 또는 얘, 그럼 얘를 넣어보는지 얘를 넣어보는지 해가지고 어, 둘 중에 맞는 거 일사분면의 점인 거 둘 다 A랑 B가 양수인 거로 선택해주면 뭐 답은 나옵니다. 알겠죠? 어. 일단 중요한 거는 여기서 얘기해주고 싶었던 건 뭐냐면, 일단 반지름 요, 요 길이 구할 때 원점, 원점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정삼각형인 거, 한 변 길이 잡았을 때 높이 루트 십오인 거, 이런 거 잡는 것들에 대해서 잘 생각해 줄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P랑 Q 같은 경우는요, 접점의 역할만 하지 얘네들을 이제 또 미지수 두고 이러면 되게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 정도로 보면 일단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어, 저, 어, 정리하고 그 다음 문제 볼게요.